오늘 시장은 코스피가 일 점 삼영 퍼센트 상승한 삼천이백구 점 팔육으로 삼천이백 선을 회복했고 코스닥도 일 점 구팔 퍼센트 상승해 칠백구십팔 점 영이로 반등 마감했어. 파월 연준 의장의 잭슨홀 발언이 금리 인하 신호로 해석되며 외국인 기관이 주도적으로 수급을 책임졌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로보티즈, 두산에너빌리티 등 원전, 로봇, 반도체, 이차전지 섹터가 강하게 상승했고 국회 본회의 통과 상법 개정안의 영향으로 증권지주 섹터도 강세였어. 미국 구월 금리 인하 기대와 한미 정상회담의 구체적 투자 협력 기대감이 오늘 시장을 단단하게 받쳐준 하루였지. 오늘 테마주 탑쓰리는 첫 번째, 로봇 테마. 정부가 휴머노이드 삼 대 강국 전략을 내놓으면서 로봇 산업을 엄청 밀어주겠대. 여기에 노란봉투법 통과로 기업들이 인건비 부담을 줄이려 로봇 스마트 팩토리 도입을 늘릴 거란 기대가 커졌지. 타이밍 딱 맞게 엔비디아의 로봇 신경망 발표 예정 소식까지 겹치니까 로봇 테마가 그냥 불이 붙었어. 특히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 기술 가진 로보티즈는 무려 십구 퍼센트 폭등. 이유는 정부가 밀어주고 법 통과되고 엔비디아까지 로봇 얘기하니까 로봇주들 급등 모드 on. 복잡한 시장 뉴스에 지치셨나요? 다른 채널에서 헤매지 마세요. 제 채널이 정답입니다. 구독 꾹! 두 번째, 제약 바이오 테마. 요즘 미국에서 마운자로 위고비 비만 치료제가 엄청 인기래. 없어서 못 팔 정도라고 하더라고. 파킨슨병 치료제도 긍정적인 임상 결과로 상승 분위기 탔는데 여기에 미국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가 성장주인 제약바이오 섹터의 투자 심리를 자극하며 기대감에 급등했어. 이유는 비만 치료제 열풍, 파킨슨병 임상 호재, 미국 구월 금리 인하 기대에 제약바이오 후끈. 세 번째, 반도체 테마. 파월 발언 이후 금리 인하 기대가 커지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했고 엔비디아의 예상치를 뛰어넘는 ai 칩 실적 전망과 증가하는 글로벌 수요, 여기에 스마트 팩토리 반도체 장비 산업 성장 기대감이 더해져 투자 심리가 살아났어. 특히 덕산네오룩스는 아이폰 폴더블 공급망 참여 소식으로 주목받았지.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에도 기술 혁신과 금리 인하 기대가 겹쳐 반도체 섹터 파티 입장 중. 이유는 엔비디아 실적 기대, 미국 금리 인하 기대, ai 스마트 팩토리 성장 기대에 반도체 섹터 기대감 팡팡. 번다 관심 종목, 번다 관심 섹터.